참혹한 실화를 그대로 영화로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었다고 하죠. 그래서 자극적으로 묘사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것이 이제 가장 짙게 반영된 캐릭터가 저는 어머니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
もう 一回この家 の説明します。
사실 이 사건이 알려지고 난 다음에 그 일본 언론들은 정말 이 어머니를 맹공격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막 음란마귀 엄마, 무책임한 섹스가 낳은 결과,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제 자극적으로 이 사건들을 보도하기 시작했는데,
와, 진짜.
정말 가깝고도 먼 나라 중에 가깝고도의 나라다.
가깝네요. 네.
굉장히 가깝다.
가깝네요.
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머니가 굉장히 술이 취한 채로 집에 와서 막 애들을 깨워가지고 막 먹이는 장면들을 보면은
実は一回歌手になろうと思って、お母さんすごいやりたかったんだけどね。
뭐 이런 얘기를 할 때 보면은 그 카메라가 그 엄마 얼굴 제대로 쳐다보지를 못해요. 계속 그 카메라가 그래서 어머니를 외면하면서 엄마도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얼마나 힘들까라는 것들도 좀 보여주기도 하고요. 어떻게 보면은 분노의 화살을 쏠 수 있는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좀 비켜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죠.
실제로 좀 담담함이 돋보였던 영화인 것 같아요. 어린 의뢰인은 정말 일방적인 악역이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직접 때려요. 근데 이 아무도 모른다에서는 어떠한 좀 당위성을 부여해요.
大体お母さん勝手なんだよ。
あんたのお父さん一番勝手じゃないよ、一人でいなくなって。私は幸せになっちゃいけないの？
아, 이럴 수 있겠다. 이 사정이 있다. 사실은 이게 현실에 가까운 이야기죠. 그냥 우리 같은 사람들이 결국은 무심해서 저지르는 그런 일이니까요. 그래서 아무도 모른다는 오히려 현실을 더 담담하게 반영해서 와닿는 지점이 있었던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고레에다 감독도 인터뷰에서 하는 얘기들을 이제 들어보면은 그 영화 속에서 선과 악을 이제 명쾌하게 나누는 것이 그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는 좀 쉬울지 모르겠지만, 그런 방법을 택하면 영화관에서 느꼈던 분노는 영화관 밖을 나오게 되면 금방 휘발되어 버린다. 그런 방법을 택하지 않음으로써 이 영화 속이 다루고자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관객들이 일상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하기도 했죠.